우리 문일규 목사님을 향해서 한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제가 어젯밤에 이 말씀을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울컥하는 그런 감동이 왔습니다. 사실은 여기에 계시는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지만 문일규 목사님께서 지난 29년 동안에 이 영상을 보니까 정말 눈물을 많이 흘리셨겠구나. 그 눈물을 흘리는 그 이면에 사모님도 위로해 주실 수가 없고 성도도 목사님을 위로해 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충심과 열심으로 감당하신 이 땅에서의 수고와 애씀 그리고 헌신과 섬김에 대해 눈물에 대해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위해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그리고 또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음을 말씀으로 확신하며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후배들이 서야 할 자리, 감당해야 할 일들을 위해 참 많이 애써주셨고 배려해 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또한 감사드립니다. 후배 목사님들에게 목양의 길과 섬김과 헌신의 모범을 보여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저도 목사님께서 걸어가신 그 충성스러움의 길을 힘껏 달려가겠습니다.
하나님께 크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목회자로서 앞뒤 전후 보지 않고 오직 목양 일념으로 목회에만 전념하시고 노회에서나 지역사회에서나 늘 큰 본을 삶으로 보여주시다가 명예스러운 원로 목사로 추대받으시는 문일규 목사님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공항성산교회는 그렇지 않아도 노회와 교단과 이 지역사회의 좋은 교회로 소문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그런 면에서도 정말 좋은 교회 반열에 들어섰습니다. 부디 앞으로 좋은 후임 목사님을 모셔서 그 아름다운 전통을 계승하시고 원로 목사님을 끝까지 잘 모신다는 소문이 자자하므로 더 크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시고 부흥성장하는 공항성산교회와 성도님들이 되실 줄 믿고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족을 대표해서 어린 나이에 할아버지 은퇴 예배에 참여하고 싶다고 용기 내어 한국으로 간 우리 사랑하는 아들 이한이 너무 고맙고 감사해. 공항성산교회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교회이고요. 주님의 몸된 교회이므로 반드시 빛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엄마 아빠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공항성산교회 성도 여러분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여기에 모이신 모든 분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좋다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찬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좋다리. 불타는 사랑으로 가득 찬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좋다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찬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공항성산교회 명예권사회에서 드리는 선물 한영인 명예권사님께서, 공항성산교회 청년부에서 드리는 선물 박강민 청년께서, 노회 증경장로 번호회장단에서 드리는 선물 임석규 장로님께서, 또 본 공항성산교회 출신 목사님들께서 드리는 선물 김범수 목사님께서 각각 순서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금자 권사님께서, 남전도회 총회장 되시는 박영률 집사님께서, 그리고 원로 목사님 손자인 박이한 어린이가 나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대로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꼭 교회에 꽃다발을 드리실 분 준비되신 분 나와서 이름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목사 원로 목사에 추대하신 우리 성도들 그리고 예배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우리 성도들 대표해서 우리 장로님들에게 그동안 29년 동안 사랑하고 이 영혼을 사랑한 그거를 우리 장로들이 대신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에 우리 순서를 안 맡으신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은 저나 우리 강원치 장로 한번 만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그동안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로님들 딱 서 계시죠. 문 목사님 네 분께서 목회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마치시고 오늘 은퇴하여서 원로 목사로 추대되시는 데 있어서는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여러 성도님들의 기도와 협력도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장로로 세움을 받은 이분들이 또 목사님 가까운 데서 얼마나 많이 애쓰셨습니까? 목사님, 사모님 이렇게 격려받고 축하받으시는 거 당연하면서 장로님들도 수고 얼마나 많이 하셨습니까? 장로님들에게 또 축하와 격려의 박수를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목회의 여정을 마치면서 감회가 깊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전화와 문자를 주시고 또 직접 저를 위로하기도 하고 격려하기도 하고 또 감사를 표하면서 축하를 많이 해 주었습니다. 어떤 분은 저에게 전화를 몇 번이나 해서 목사님, 은퇴하시지 않으면 안 돼요. 몇 년간 더 하시면 안 돼요. 참 고마운 말씀이죠. 그러면서 울기도 하시고 또 어떤 분은 목사님, 저희 집을 꼭 심방을 해주셔서 저희 집에서 정성껏 식사 대접을 할 수 있도록 일정을 좀 잡아주세요. 벌써 몇 달 됐는데 제가 일정을 아직 못 잡아드리고 많은 분들 지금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지금 진행 중이고 다 지금 날짜를 잡지를 못하고 있고요. 어떤 분은 목사님을 만나서 제가 예수님을 만나게 됐고 구원을 받게 돼서 목사님 그 은혜를 평생도록 잊지 않겠어요. 어떤 분은 내가 엉터리로 신앙생활 하다가 목사님 만나고 나서 왜 살아야 되는지 알았고 비전을 발견했고 신앙에 섰어요. 목사님, 그 은혜 평생 동안 잊지 않을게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목회가 헛되지 않았구나 위로를 받습니다. 특별히 오늘 추운 날씨에 또 바쁜 중에도 불구하고 원근 각처에서 이렇게 추대 감사 예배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지방에서 기차를 타고 막 오신 분들도 많고요. 해외에서 비행기표를 가지고 막 출발하려다가 코로나가 갑자기 발생돼가지고 저에게 문자만 보내신 분들도 있고 참 너무너무 감사하죠. 저희 교회에서 원로 목사 추대 감사 예배를 오시라고 알려드린 게 아니고 원로 목사 추대가 되니까 이제 목회가 마무리된다는 걸 알려드려야겠기에 아마 알림을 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귀한 발걸음을 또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꼭 참여하려고 하다가 코로나가 발생돼서 지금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성도들이 많아요. 그래서 실시간 유튜브로 중계를 지금 할 수 없이 해서 그분들이 집에서 지금 참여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제가 목회를 마무리하면서 목사님 은혜를 평생 잊지 않을게요, 이런 말을 들으면서 목사님 앞으로 더 잘할게요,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송구스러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나는 내가 잘 알잖아요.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놈이라는 걸 나는 잘 압니다. 그 성도들은 오랜 동안 이 형편없는 놈을 믿어주시고 그 설교대로 거의 살지 못하면서도 강단에서 설교했을 때 반응을 보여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나는 지금 수많은 사람을 속였다고 하는 죄책감이 있어요. 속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그렇게 존경받을 인물이 아닌 걸 내가 잘 압니다. 나 같은 사람을 목사 만들어주신 하나님 은혜 생각하면 눈물이 핑 돌고요. 저 같은 사람을 식사 대접하고 극대우하면서 높여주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하나님 앞에 죄송할 뿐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요즘 좋아하는 찬송이 하나 생겼는데 우리가 잘 아는 손경민의 은혜라고 하는 찬송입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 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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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목회 29년을 돌아보니 내 삶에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었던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고백하고 싶은 것은 이 한량없이 부족한 자를 극진히 대우해 주시고 따라와 주신 것 대단히 감사하고, 우리 노회 목사님, 장로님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사도 바울의 고백을 제 고백으로 삼고 답사를 마치려고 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머리머리도 하나님의 은혜, 아무리 말해도 다함이 없죠. 근데 또 하나 저는 생각할 때 문 목사님께서 여기까지 오실 수 있었던 거, 많은 분들의 기도와 협력도 있었지만은 사모님의 그 희생, 헌신의 기도와 협력이 아마 가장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인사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순서를 맡아주신 우리 목사님들과 또 추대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행사가 끝난 후에는 교회에서 준비한 기념품이 있습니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추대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저희들이 식사를 대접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 줄 아나 아시다시피 코로나 상황과 여건이 그렇지 못하여서 대신 저희들이 롤케이크를 준비해서 드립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장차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문일규 원로 목사 추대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공항 성산교회와 문일규 목사님 네 분과 가족들, 이곳에 모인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 위에 있을지어다. 아멘.